안녕하세요. 이상주방송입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말씀을 대언할 직분자를 언제부터 세우셨느냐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대언자라 할 때 선지자, 사도, 목사를 말하는데 이는 다 말씀을 대언하는 사람이죠. 주님께서 이런 대언할 사람을 언제부터 세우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공적으로 세우신 때는 구약교회가 출범할 때입니다. 구약교회가 출범할 때라면 저 시내산 아래이죠. 시내산 아래에서 구약교회가 출범하지 않습니까? 구약교회는 시내산 아래에서 출범했는데 시내산 아래 회중 카알이라고 하는데 헬라어로는 에클레시아, 교회이죠. 교회가 출범할 때 대언자도 세우셨습니다. 신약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대언할 직분자를 세우십니다. 그럼 직분을 말할 때 교회를 알아야 하죠. 교회를 알아야 하고 또 교회는 지난번에 말씀과 성령으로 존재하고 서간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교회는 임의단체가 아니죠. 그리스도와 연합한 연합체인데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성령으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건설해 가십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실 때 어떻게 하시느냐? 사람을 세워서 하신다는 겁니다. 직접 하실 수 있고 또 직통하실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때라도 주님께서 사람을 늘 앞세워서 꼭 대언하게 하셨습니다. 언제부터 그러셨느냐? 사람을 세우셨느냐? 모세 때부터입니다. 즉 구약교회가 출범할 때입니다. 지금 직분을 생각하면서 대언자인 목사의 근원지를 말하는데 그 근원지가 바로 구약교회가 형성될 때입니다. 그 현장이 바로 시내산 아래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이죠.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보면 시내산 꼭대기에 주님께서 불 가운데 강림하셨지 않습니까? 빽빽한 구름 가운데 불 가운데 강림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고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신비한 일입니다. 구름이 빽빽하니까 깜깜하잖아요. 또 불 같으니까 환히 밝힙니다. 깜깜하고 밝고 이렇게 혼재되고 교차되는 이런 신비한 가운데 강림하셨는데 강림하셔서 음성으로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출애굽기 이십 장 앞부분이죠.
십구 장, 이십 장은 특별히 구약을 이해할 때 중심되는 본문입니다. 구약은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을 반드시 토대로 하여 읽어야 합니다. 왜 그렇죠? 구약 교회가 출범할 때의 광경이기 때문입니다. 구약을 관통하는 본문이 바로 십구 장, 이십 장이 시내산 아래의 광경입니다. 시내산 언약, 또 언약의 내용인 율법이 구약의 토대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구약을 바로 이해하려면 반드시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 장을 토대로 해야 합니다. 시내산 아래의 광경을 선명하게 이해하고 구약을 읽어야 합니다. 그 광경은 또 신약교회의 전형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교회의 전형이 바로 시내산 아래에서 출범한 이스라엘 교회입니다. 우리가 연합한 교회도 전형을 말하라 하면 바로 시내산 아래입니다. 저 애굽에서 종노릇하던 이스라엘을 기이하신 손길로 구출하지 않습니까? 구출하셔서 시내산 아래로 다 불러 모으셨습니다. 이게 교회이죠. 시내산 아래로 다 불러 모으시고 공적으로 강림하셨습니다. 직접 말씀하셨는데 그게 열마디 계명입니다. 소위 십계명이죠. 이 그림은 신약교회, 오늘 우리 교회의 전형이고 공예배의 전형입니다. 지금 온라인 예배, 공예배 이야기하는데 누가 예배가 온라인으로 해도 된다고 했습니까? 성경 말씀으로 돌아가서 그 근거를 가져야 하는데 크게 연관되지 않는 걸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말하면 능력이 나오지 않죠. 주님의 말씀이라야 주께서 지지하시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불러 모으신, 불렀다, 주께서 불렀다 하는 히브리어가 바로 카알, 총회입니다. 부르셔서 공적으로 강림하시는 그 앞에서 다 부복하지 않습니까? 시내산 아래에서 다 부복하는데 이게 교회이고 또 예배이죠. 예배는 이렇게 교회와 붙어 있는데 예배란 바로 부복하는 거지 않습니까? 절배자를 써서 절하는 것입니다. 이게 공적인 예배입니다. 공예배란 교회가 연합해야 하고 연합하여 삼위 하나님께 절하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마치 부모님의 생신이나 또 명절 때 식구들이 다 모여서 인사를 하고 안부를 묻고 하기 전에 먼저 부모님께 큰 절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옛날 말이죠.
요즘은 그것도 없어졌죠. 제가 어린 때만 해도 오랜만에 부모님을 뵐 때는 큰 절을 했습니다. 그렇게 배웠는데 지금은 그런 것도 다 사라져버렸죠. 성경에서 예배와 관련된 구절을 쭉 뽑아보면 예배로 번역한 것이 참 잘한 번역입니다. 예배는 앞으로 예배란 주제로 생각할 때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전형이 되는 본문이 시내산 아래인데, 시내산 아래의 광경인데 구약 교회이죠. 이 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강림하셔서 직접 말씀하셨는데 십계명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회중들은 다 죽게 생겼습니다. 직접 주님께서 음성으로 나타나셨는데, 말씀하셨는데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모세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우리가 듣겠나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했습니다. 저 신명기 오 장에 가서 보면 시내산 광경을 좀 풀어서 말하는데 사십 년 후에, 사십 년 전의 광경을 좀 풀어서 말하는데 불이 곧 삼킬 것 같았다고 하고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 발하니까 죽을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것을 보신 하나님께서 이 교회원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수락하셨습니다. 다만 이 같은 마음을 항상 품고 나를 경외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을 배우는 것이 공예배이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모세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면 죽겠나이다 하는 회중들의 요구를 하나님께서 수락하셔서 그때부터 사람을 세우셨습니다. 그때는 모세를 세우셨는데 산꼭대기로 불러 올리시지 않습니까? 아, 불러놓고 모세에게 율법의 세세한 것을 말씀하시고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는 성막을 지으라 하시고 아주 세세하게 다 말씀하시죠. 그때부터 사람이 대언자로 선 것입니다. 모세 이후 선지자들이. 그리고 신약교회가 형성되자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사도들이 대언자로 말씀을 심부름합니다. 그리고 사도, 복음 전하는 자, 목사가 대언자로 주님의 입심부름을 합니다. 대언하니까 주님으로부터 잘 받아야 하죠. 가감하지 않고 순수하게 다 받아서 대언하는 게 목사입니다. 다음 방송에서 신약교회에 주어진 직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약교회가 출범되자 바로 무슨 직분이 발생되죠? 아, 집사이죠.
물론 말씀을 대언하는 자는 사도들이니까 사도들이 이미 그리스도의 대언자로 설교를 하죠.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께서 강림하시자 공적인 강림이신데 공적으로 오셔서 말씀하시는 것을 사도들이 대언자로 다 설명합니다. 설교죠. 이렇게 설교는 바로 대언입니다. 자기 생각을 막 쏟아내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 성령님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 설교입니다. 설교가 무엇인지도 좀 분명하게 말씀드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날 설교가 교회를 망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언제 방송하겠습니다. 예배와 관련해서 예배 요소로서 기도, 찬송, 헌금, 설교가 있으니까 설교를 방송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신약의 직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누르셔서 계속 시청하시면 많은 유익을 가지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어떤 말씀이든지 전부 연결이 되어 있죠. 유기적으로 전부 연관되어 있고 따로따로가 없죠. 지금 교회를 생각하는 중에 그것도 교회의 한 그림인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한 그림을 생각하는 중에 직분을 보고 있는데 전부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느, 어느 한 것만 따로 뚝 떼내어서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 도리가 다 연결고리로 연관되어 있고 유기적으로 다 관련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 그렇습니다. 한 입에서 나오는, 그리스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연관되지 않는 것처럼 설교하거나 가르치는 건 전부 계통이 없는 일입니다. 그렇게 하면 신앙이 향상되지 못합니다. 그 때문에 신학의 계통이 참 중요합니다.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도 신학과 신앙의 계통을 가질 수 있습니다. 계속 시청하시면 좀 더 말씀의 실력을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유일한 그리스도의 위로 가운데 평안을 잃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그리스도의 지체의식을 가지고 믿는 형제를 그리고 이웃까지도 돌아보는 여유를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